자, 2024년 대비 총포 유도무기 군무원 OT 수업입니다. 자, 2023년 직렬 모집 현황이랑 커트라인, 그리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까면합이었거든요. 그래서 2024년에 모집 인원하고 커트라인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5년 동안 총포 유도무기 모집 현황이랑 커트라인, 그리고 최근 5년 동안 과목별 기출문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 총포 유도무기 필기 합격 현황입니다. 필기 합격 현황. 자, 총포 한번 보시죠. 총포는 육군이 대부분 뽑죠. 인원이 마찬가지입니다. 유도무기도 육군이 거의 모집 인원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죠. 자, 육군인데 커트라인이 46.33, 그렇죠. 100점 만점에 40.33, 합격 인원은 41명, 그러니까 미선발 43명이죠. 43명이 과면합이죠. 그러니까 46.33 이상 맞은 사람이 41명, 그 이하는 꽈락이 당했단 말이죠. 그럼 요 43명은 꽈락이라, 꽈락, 그지? 꽈락입니다. 그러니까 84명 중에 43명이 꽈락됐다는 말이죠. 자, 해군 총포 1명 모집했죠. 자, 한 명이, 한 명인데, 두 명을 합격시켰죠. 필기를. 그러니까 해군은 1.5배수 뽑거든요. 1.5배수. 육군은 1.3배수, 필기에 1.3배수니까 해군은 한 명 뽑는데 필기 합격을 2명 시키고 미선발은 없죠. 그러면 여기서 2명 중에 1명이 면접에서 떨어지겠죠. 그죠? 어쨌든 한 명이, 이거 너무 높죠. 진해 근무하기 때문에. 그래서 56점, 이건 좀 높죠. 한 명 뽑아서 이건 진해 근무를 하기 때문에 없습니다. 이 미선발은 없다. 해병대 7명 모집에 커트라인 55점. 그 한 명이 55점인 거죠. 6명은 과면합, 그러니까 꽈락이 났단 말이지. 이 7명 모집에 한 명만 52점, 55점이고 나머지는 다 꽈락이죠. 꽈락. 자, 어쨌든 대부분은 어디에서 뽑아? 84명이 육군에서 뽑으니까, 그죠? 그래서 2024년 대비하는 친구들은 육군 커트라인을 주로 보면 되겠죠. 주로 많이 뽑는 인원이 어디기 때문에? 육군이기 때문에. 그쵸? 됐습니다. 육군. 그럼 유도무기 보죠. 유도무기는, 자, 유도무기도 육군이 거의 다 모집하죠. 117명. 커트라인 41.33. 이 41.33은 국어 40점, 전자공학 40점, 기계공학 44점, 1이 맞으면 41.33 놉니다. 자, 합격 인원 54명. 그럼 63명이 뭐 된 거야? 63명이 꽈락 난 거예요. 꽈락. 이것도 마찬가지죠. 꽈락만 면하면 합격하는 거야. 63명. 그쵸? 40점 맞아서도 합격했겠죠. 63명이 미달이니까, 미선발이니까. 자, 유도무기 해군 5명 모집에 커트라인 61.34. 여기도 해군 유도무기도 진해 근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기 7명인데 요것도 1.5배수를 뽑았으니까 7명 뽑혔죠. 그죠? 여기는 미선발 없습니다. 그쵸? 그럼 필기에서 이제 다 7명 붙었으니까 2명은 면접에서 떨어지겠죠. 2명은. 자, 해병대 109 모집에 한 명만 합격했죠. 나머지 6명은 뭐다? 꽈락이다. 그럼 이 한 명 맞은, 한 명이 56점 맞은 거죠. 나머지는 다 꽈락 났단 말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어차피 총포 유도무기는 국어, 전자공학, 기계공학 이 세 과목이 공통으로 보죠. 그죠? 그래서 자, 두 개를 다 합쳐본 겁니다. 2023년. 그래서 총 모집 인원, 요 총포 유도무기 다 합쳐서 221명. 필기 한 사람은 이거 다 더한 거죠. 다 더하니까 이거 다 하고 이거 다 하고 다 더하니까 106명. 그쵸? 그러면 필기 미선발 인원이 얼마야? 118명이죠. 그러니까 이 118명이 뭐 될 거예요? 꽈락 난 거죠. 꽈락. 자, 그러면 221명 모집에 118명이 안 뽑힌 게 올해, 그죠? 올해 안 뽑혔으니까 2024년에는 최소 몇 명? 118명, 그죠? 그쵸? 그리고 면직하는 친구들이 있어. 면직을 한다든지 정년 퇴입을 한다든지. 그러면 내년에 118명 더하기 그럼 내년을 좀 정리해보죠. 올해 필기 인원이 118명이 미달이니까 2024년에는 미선발 인원 118명, 그 다음에 면직하는 하고 정년하는 분들, 명예퇴직하는 분들 하면 100명은 될 거야. 그래서 내년에도 총포 유도무기 합쳐서 내년에도 최소 200명은 뽑을 거다. 최소 200명은. 내년에도 2024년에도 2024년에도. 그리고 대부분 어디서 뽑는다고 했지? 육군에서 뽑죠. 그죠? 그래서 육군을 거의 지원을 해요. 대부분. 여기 84명, 여기 117명이니까. 그래서 육군 커트라인을 보면 거의 46.66, 41.33이니까 내년에도 까면 합이다. 40점 나오면 합격입니다. 40점. 40점 맞은 친구가 있으면 합격했겠지. 그죠? 그래서 40점이면 내년에도 총포 유도무기는 40점이면 합격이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죠. 우리나라에서 시험 치는 것 중에 과목 영어도 안 보고, 그죠? 국사도 안 보고 과목 3개 보는데 40점이면 합격이 되는 거죠. 그렇죠. 내년에도 한 200명 정도 뽑는다. 200명 정도 뽑고 내년에도 40점이면 무난하게 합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쉬운 시험이 아닌가 이 생각이 됩니다. 이게 올해만 그런 게 아니고 5년 연속 이런 거죠. 5년 연속. 알겠죠? 자, 그래서 내년도 예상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5년별 모집 현황 보겠습니다. 자, 최근 5년 동안 파란 거는 모집 인원입니다. 모집 인원. 여기 모집 인원. 그쵸? 113명 총포입니다. 73명, 이렇게 19년에 113명, 2020년에 73명, 2021년에 201명, 2022년에 170명, 2023년에 92명인데 다 5년 동안 뭐 났죠? 꽈락 났죠. 이게 미달 인원이에요. 미달 인원. 미선발. 그러니까 2023년에 51명이 꽈락 난 거죠. 꽈락. 52명 꽈락, 80명 꽈락, 27명 꽈락, 41명 꽈락이죠. 그래서 총포는 그냥 5년 연속 미달이죠. 5년 연속. 5년 연속 미달이다. 5년 연속 미달이다. 그 인원이 작게 뽑는 건 아니죠. 113명, 201명, 170명, 92명이니까 이 작은 인원이 아니죠. 5년 연속 미달이다. 그래서 총포는 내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2024년도 마찬가지라.
2024년도, 자, 2024년도에, 자, 2024년을 해보면 2024년도를 예상해보면 내년에도 내년에 200명 뽑을 거야. 알았죠? 왜? 올해 118명이 안 뽑혔잖아. 어쨌든 총포 합쳐 다 그런 거니까 내년에도 100명 뽑을 거야. 총포 최소 100명. 총포만 생각할게. 올해 56명이 미선발이니까 100명에 이것도 40점이 합격이다. 5년 연속 미달 났으니까, 그죠? 자, 유도무기 한번 보죠. 자, 유도무기는 4년 연속 미달이죠. 자, 2019년에 69명 선발했고, 104명 선발했고, 73명 선발, 113명 선발했고, 141명 선발했고, 129명 선발했다. 올해 몇 명 미달이죠? 올해 60명 꽈락이죠. 그쵸? 이것도 4년 연속 미달이다. 4년 연속. 그쵸? 올해 69명은 미선발네. 유도무기는 올해 69명 미달이죠. 내년에 면직하는 친구들, 그 다음에 정년하시는 분들 해도 여기도 100명이야. 내년에 2024년. 자, 정리하면 그럼 2024년 유도무기 또 예상이 가능하죠. 4년 연속 미달이고 내년에도 120명 뽑지 않을까. 120명 정도 뽑을 것 같습니다. 올해 69명이 덜 뽑혔잖아요. 그지? 그리고 내년에 120명 정도 뽑을 거고 커트라인은 40점. 계속 미달 났으니까 유도무기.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직렬별 한번 보겠습니다. 군별 보는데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거는 뭐를 주로 봐야 된다고? 육군을 봐야 돼. 육군. 육군이 거의 90%를 선발하고 있죠. 그죠? 아까 봤죠? 그래서 육군을 90%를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육군의 커트라인이 중요하다. 육군의 커트라인이 중요하다. 그죠? 자, 보면 육군이죠. 육군 커트라인을 보면 자, 41.33. 육군만 볼게. 육군이 90% 이상 뽑으니까 해군 총포는 진해 근무하거든. 해군 총포는. 그래서 좀 커트라인이 높아. 현직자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높죠. 어쨌든 근데 대부분은 어디서 뽑기 때문에 육군 점수를 봐야 돼. 90%는 육군에서 뽑으니까. 그쵸. 40.66, 46.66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도 5년 연속 미달이니까 그냥 40점 넘으면 합격이다. 알겠죠? 40점 넘으면 합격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42.66은 이런 점수일 거야. 아까 41.33은 뭐야? 40점, 국어 40점, 뭐 전자공학 40점, 기계공학 40점 맞으면 뭐라고? 41.33. 알겠지? 그러면 요거는 40점, 44점, 44점, 100점 만점에 그렇게 합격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쵸? 그래서 지금 어쨌든 커트라인 이거지만 40점 맞아도 합격한 거야. 40점 맞아도. 40점을 맞아도. 됐죠? 어쨌든 육군 점수가 중요하다. 해군 총포는 진해 근무하기 때문에 커트라인이 좀 높습니다. 알겠죠? 해병은 잘 안 가잖아. 그래서 이것도 뭐 한 명 친해가지고 고적점을 하는 거니까 대부분은 육군을 봐야 된다. 육군이 모집 커트라인이 거의 90%를 모집하고 있으니까. 그죠? 자, 유도무기 한번 보겠습니다. 유도무기. 유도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어디서 뽑아? 육군에서 뽑으니까 육군 점수가 중요한 거예요. 그지? 육군 점수. 자, 육군이 거의 90%를 선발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육군 커트라인이 중요한 거야. 보면 51점, 40점, 44점. 40점은 10개, 10개, 10개 맞은 거죠. 그죠? 11개, 11개, 11개. 25개 중에, 25문제 중에 41.33 마찬가지죠. 유도무기도 육군 점수를 봐야지.
해군은 진해 근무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좀 실력되는 친구들이 치는 거니까. 근데 육군을 봐야 돼. 그 육군이 90%를 뽑으니까. 그렇죠. 그럼 육군도 유도무기도 뭐야? 40점이면 합격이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군무원 응시 자격인데 일단 영어는 뭐라고? 영어는 뭐라고? 영어는 대부분 토익을 안 쳐. 토익 안 치고 대부분 토익을 안 쳐. 지텔프를 보죠. 토익 430점이나 토익 990이나 똑같은 거야. 응시자격이 응시자격. 그래서 지텔프는 32점인데 이거 문법 있고 독해 있고 듣기가 있는데 조금 예를 들어 볼게요. 50대 분이 50대 정도 되는 분이 공업계 고등학교 올라왔어. 그럼 공업계 고등학교 대학은 안 나왔어. 그러면 영어를 아예 안 됐던 분이야. 영어가 아예 안 됐던 분이야. 아예 안 됐던 분인데 군무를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분이 50대인데 공업계 고등학교를 오고 공업계 고등학교를 오고 공업계 고등학교 난 다음에 군무원이 하고 싶은데 영어가 안 됐던 거야. 그래서 내가 토익 시험 치지 말고 지텔프 바랬거든. 그분이 문법만 동영상 강좌를 듣고 나머지 독해랑 듣기는 줄 세웠다 하더라고요. 뭐 1번으로 쫙 밀었다 하더라고. 그래서 이분이 한 달 안 돼. 한 3주 정도 열심히 공부하니까 이 점수 만들어 오더라고. 지텔프. 그게 어렵지 않습니다. 50대 좀 나이가 50대고 공업계 고등학교 나왔고 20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하나도 안 한 거예요. 그죠? 한 30년을 안 하다가 그냥 한 3주 공부하니까 이 점수 만들어 오더라고. 그래서 문법만 동상 보고 나머지 독해나 듣기는 한 줄 밀었다 하더라고. 한 줄로. 그래서 이 점수 만들어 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토익 치지 말고 지텔프를 보라는 이유가 이게 좀 쉽다는 겁니다. 한국사 능력시험 4급 이상이니까 이것도 한 3주 바짝 하면 이 점수 만들어줘. 4급 치러 가면 중학생들 앉아있다. 중학생들. 어려운 게 아니죠. 뭐 3급을 하든 1급을 하든 똑같다. 어쨌든 요게 된 상태죠. 영어 지텔프를 보고 한국사 능력시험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중학생들 보는 시험이야. 그렇죠. 자, 이는 응시자격이고, 학원은 이론 4개월, 그 다음 문제풀이반 3개월, 모의고사반 1개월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수업 시간은 월요일 전자공학, 화요일 기계공학, 수요일 기계공학 2. 제가 수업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총포 유도무기는 뭐 하면 된대서 과면합이야. 그러니까 여기 제가 수업이 8개월 하거든요. 8개월. 8개월만 하면 과라고 면합니다. 최소. 알겠죠? 최소 40점 넘는단 말이야. 40점. 8개월만 열심히 하면. 그래서 내가 이거는 미지수가 아닙니다. 이 총포 유도무기는 40점이면 합격이고 내년 몇 명 뽑아? 200명 뽑는단 말이야. 200명. 작은 인원이 아니죠. 과목도 영어나 한국사는 안 봐. 뭐만 봐? 국어는 제가 안 가르치니까 국어, 기계공학, 전자공학 이거잖아. 그럼 국어에서는 과락이 잘 안 난단 말이야. 우리나라 말이니까. 과락을 잘 안 맞아. 그러면 기계공학, 전자공학인데 8개월만 열심히 들으면 최소 과락은 면해. 최소 과락은. 알겠죠? 그렇게 어려운 시험이 아니다. 100점 만점에 40점이잖아. 100점 만점에. 어려운 시험이 아닙니다. 물론 8개월 동안 열심히 해야 돼. 비전공자들이 오면 좀 열심히 해야 돼. 수학적 배경이 들어가기 때문에. 알겠죠? 자, 그리고 이거는 좀 참조 좀 하세요. 대부분 어디서 뽑아?
최근 5년치인데 대부분 어디서 뽑아? 육군에서 대부분 모집하죠. 그렇죠? 육군에서 대부분 모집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육군이 대부분 모집한단 말이에요. 총포. 그리고 커트라인이 쭉 보진 거죠. 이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만든 거니까. 그래서 대부분 어디서 모집한다? 육군에서 모집한다. 아니, 올해도 마찬가지잖아. 올해도 육군에서 84명 모집했고 해군은 1명이잖아. 1명. 해병은 7명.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를 기준해서 봐야 된다? 육군 커트라인이랑 모집 인원을 보는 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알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유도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도무기도 어디를 봐야 돼? 유도무기도 육군을 봐야 돼. 육군이 대부분 올해는 117명 뽑았잖아요. 그죠? 유도무기 인원이 이렇게 줄지 않는 이유는 왜 그래? 유도무기 인원이 계속 이렇게 보면 57명, 99명, 147명, 115명, 117명이잖아. 그러니까 육군 유도무기 인원이 왜 안 줄어들죠? 조금만 설명 좀 할게. 유도무기 직렬은, 자, 유도무기 직렬은, 자, 유도무기 직렬은 왜 인원이 안 줄어들어? 유도무기라는 게 미사일이야, 미사일. 그러니까 우리가 미사일 하잖아, 미사일. 그치? 미사일이 유도탄이에요, 유도탄. 우리나라 말로 하면 유도탄. 자, 유도탄. 미사일이 유도탄이 알았지? 그러면 우리 2021년에 5월달이죠, 5월달에. 뭐 됐지? 한미 미사일 협정 폐기가 됐습니다. 한미 미사일 협정 폐기. 자, 이게 주 내용이 뭐냐니까, 우리나라에서 2021 5월 이전까지는 사거리 800km 이상은 우리나라에서 못 쐈어. 미사일을. 안 됐다고, 못 쐈다고. 그리고 우리가 그러니까 그 유체 연료, 액체 연료를 할게. 액체 연료만 사용했다고. 액체 연료만 사용했단 말이야. 액체 연료만. 이런 제한이 있었다고, 제한이. 근데 2021년 5월 달에 한미 미사일 협정이 폐지되면서 사거리 제한이 없어졌어. 이 미사일이 알았지? 이게 유도탄이 말이야. 유도무기 직렬에서 다루는 무기. 사거리 제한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액체 연료하고 고체 연료를 같이 사용해야겠거든. 그래서 이 사거리 제한이 없어지고 고체 연료가 이제 사용하게 되면서 우리나라가 여덟 번째로 LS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LSBM이라고 해. 그러니까 SLBM, SLBM인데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만들었죠. 그래서 세계 안창호함이야, 안창호함. 세계 여덟 번째로 잠수함에서 탄도미사일을 쌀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유도무기가 이게 없어지면서 그 유도체계 무기가 계속 발전된단 말이야. 북한에서 탄도미사일 매일 쏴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렇죠. 그리고 고체 연료를 쓰면서 액체 연료는 뭐지? 계속 액체를 충전한 다음에 연료를 쏴야 되는데 고체 연료는 뭐야? 바로 쏠 수 있잖아요. 그죠? 어쨌든 그런 게 없어지면서 이제 유도무기를 계속 이게 없어졌기 때문에 유도무기 체계는 계속 발전이 될 거야. 알겠죠? 그 이유 때문에 그런 거야. 됐죠? 그리고 한미일 한 팀 묶고 그쪽 북중 한 팀 묶어 가지고 지금 신냉전 체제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군사력 증강을 위해서 자꾸 노력을 하고 있죠. 그 폴란드에 또 우리가 K9하고 K2 이런 전차를 지금 수출하고 있잖아. 그죠? 어쨌든 이런 이유에서 유도무기 체계는 계속 인원이 줄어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요 유도무기는 인원이 줄어들지 않을 거라는 얘기야. 유도무기는 인원이 줄어들지 않을 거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많이 뽑습니다. 유도무기는. 그리고 드론 작전 사령부라는 게 또 신설되거든요. 포천에. 그래서 그런 드론도 유도무기 체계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유도무기는 계속 많이 뽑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 봐야 뭐 커트라인 41.33이잖아. 육군을 봐야 된다. 육군 커트라인 봐야 됩니다. 꽈락이면 합격입니다. 여러분들은 총포든 유도무기든 대부분 어디서 뽑기 때문에 육군이 90% 이상 뽑잖아. 육군이 여기 117명, 해군은 5명밖에 안 뽑고 해병은 7명이니까 대부분 어디서 뽑아? 육군에서 뽑잖아요. 그지? 됐죠? 자, 그 다음에 과목별 이제 그럼 기계공학의 범주가 어디까지인지를 좀 볼게요. 기계공학 범주가 재료학 유체가 이게 우리 화요일날 수업하는 거는 뭐지? 화요일날 수업하는 거는 기계공학, 월요일은 전자공학입니다. 그 다음에 수요일은 기계공학 2. 기계공학 1은 주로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기계공학 2는 암기 과목이라 보시면 돼요. 암기 과목. 자, 그런데 기계공학 1은 역학 과목이라 보면 돼. 그냥 재료 유체열, 동역학. 요즘은 이 여기에서 문제가 많이 출제돼. 여기랑 여기 기계 설계 대부분의 문제가. 어쨌든 자, 크게 한번 볼게. 자, 최근 5년치만 볼까? 5년, 19년부터 볼까? 19년치부터 보면, 19년 볼게. 지금 기계공학인데, 자, 못하겠을 것 같아. 자, 6, 10, 13, 14, 15, 16, 17, 17이죠. 18개인가? 자, 여기에 기계공학 18문제 나왔죠. 기계공학 18문제. 그럼 여기서 생각해보나? 7문제죠. 그럼 2019년에는 역학 과목에서 몇 문제? 기계공학 1에서 18문제, 암기 과목에서 7문제 이렇게 나왔죠. 2020년 볼게. 9, 12, 12, 18, 19, 20, 22문제네. 와, 2022년 역학 과목이 20문제죠. 이게 3문제밖에 안 나왔네. 와, 그러면 2019년에는 역학이 많이 나왔죠. 2022년에 도 역학이 많이 나왔잖아. 근데 2021년 보자. 2020 보니까, 자, 여기까지지. 보니까 둘, 셋, 넷, 다섯, 9문제네. 9문제. 10문제가 10문제. 10문제니까 나머지는 어디서 나왔어? 여기서 15문제 나왔잖아요. 그죠? 그럼 감을 잡을 수가 없죠. 어떨 때는 역학이 많이 나오고 어떨 때는 뭐야? 암기가 많이 나오니까. 그지? 됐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봅시다. 그러면 2019년은 역학 많이 나왔고 2020년에 역학 많이 나왔고 2021년에는 암기 과목이 많이 나왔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자, 2022년부터 뭐가 돼? 문제가 공개됐죠. 문제가. 근데 기계공학은 공개가 안 돼서. 근데 문제가 공개됐다, 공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문제를 신경 써서 만들지. 우리 국어를 보면 알아. 국어를. 국어는 2021년부터 공개가 됐으니까 2021년 국어하고 2022년, 2023년 국어가 좀 그 이전에는 좀 편협적으로 나왔거든. 지역적으로 나왔단 말이야. 지역적으로. 근데 문제가 공개가 되니까 2021년, 2022년, 2023년을 보게 되면 우리 국가직 공무원, 지방직 공무원 시험 문제랑 유사하게 나오거든. 그래서 좀 문제가 깔끔하게 나와요. 예전에 지역적으로 나왔다면.
2021년부터 문제가 공개됐지. 그때부터는 좀 지방직이나 국가직 문제처럼 지역적인 문제가 덜 나온다는 얘기야. 마찬가지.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요거 봐야 돼, 요거. 2022년부터 문제가 공개될 수 있기 때문에 요 범주를 지키려고 노력을 할 거야. 자, 그럼 요거 볼게. 2022년에 볼게. 2022년에. 자, 재료학이 셋, 일곱, 11, 15, 16, 18, 18, 그지? 그러면 18문제 나왔다, 그죠? 18문제. 여기 설계까지 해야 되네. 18, 21. 자, 다시. 7, 11, 15, 16, 18, 21네. 아, 이거 뭐 잘못된 것 같다. 아, 유체기가 안 났어. 이거 오타네. 그 내가 이거 오타 하나 있었다고 했지. 쏘리. 내가 오타가 있어, 오타가. 지울게. 자, 요 기계 유체기가 0이야, 0. 내가 오타가 났어. 고치는 안 고쳤네. 유체기가 0문제, 0문제, 0문제. 0문제라 보고 갈게. 이건 안 났어. 그러면 7, 11, 그치? 15, 16, 16, 19. 그치? 어쨌든 18문제 나왔다게. 지금 분석이 잘못됐네. 어쨌든 여기 18문제 나왔어. 18문제. 여기에 몇 문제 나왔어? 7문제 나왔죠. 그죠? 그치? 그 다음에 좀 정리를 좀 할게. 자, 좀 과목을 정리 좀 할게. 과목을. 자, 2020 보면 재료역학, 유체역학, 열역학, 동역학. 유압기기는 2년 연속 안 나왔지. 내연기관 한 문제 나오죠. 그죠? 유체기기 이제 빵문제야. 빵문제 오타 나서 여기, 아, 이건 요것도 안 해도 돼. 그지? 기구학도 안 해도 될 거야. 그지? 설계인데 설계가 이제 출제가 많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게. 유압기계는 밸브 종류만 공부하면 돼. 밸브 종류, 제밸브, 펌프 사리 구성 요소 뭐 이런 거 이것만 공부하면 돼. 밸브 종류. 유체기계는 펌프 종류. 딱 그거 펌프 수차 종류만 하고 딱 넘어가면 돼. 알겠죠? 기구학은 자유도만 하면 돼. 자유도. 자유도. 이것만 하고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알겠지? 그래서 앞으로 시험에 안 나오는 것들, 유압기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알았지? 유체기계도 안 해도 될 것 같아. 알겠어? 기구학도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안 해도 되는 건 아니고 수업 시간 하는 것만 하면 돼. 유압기계의 밸브 종류, 기구학, 유체기계에서는 펌프나 수차 종류, 기구학에서는 자유도 구하는 거, 이것만 하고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럼 나머지는 재료학, 유체학, 열역학, 동역학에서 논다 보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2023년 이거 제가 한 80% 복원해서 80% 거의 복원해서 9문제, 10, 12, 13, 18문제, 18문제. 그러면 자, 되지. 그러면 2024년 예상이라 자, 기계공학 10문제, 기계공학이 암기과목 10문제. 요는 제작법이나 기계재를 거의 보면 되겠지, 그지? 그쵸? 사추 정도만 보면 되고, 어쨌든 10문제, 기계공학 1에서 15문제 이렇게 예상합니다. 알겠죠? 예상입니다, 예상. 알겠죠? 어쨌든 2024년에는 기계공학 1에서 15문제, 암기과목에서 10문제 이렇게 논다 보시면 됩니다. 예상입니다, 제 예상. 알겠죠? 역학을 등한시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됐죠? 기계공학 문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근데 전자공학은 문제가 공개됐죠. 언제부터? 2022년부터. 그쵸? 이거는 문제가 공개된 거지. 요 이후에는 뭐지? 문제가 공개됐잖아, 공개. 그쵸? 그래서 이제 문제가 대충 어떻게 나올지 파악이 됩니다. 2년 연속 문제가 공개됐기 때문에. 그래서 자, 2020, 그러니까 문제 아시겠죠? 크게는 기초전기, 그 다음에 전자공학 개론, 디지털공학, 이렇게 세 부분으로 우리가 공부를 할 거야. 크게 세 분류. 이게 우리 전자공학이야. 이게 전자공학, 전자공학이 전자공학. 그래서 자, 2024년 예상해 볼게. 2024년에는 요 기초전기 전자 파트에서 8문제, 내 예상이야. 내 예상. 요소 12문제. 2022년 예상이야. 요소 5문제. 근데 디지털 그 논리로는 되게 쉽죠. 과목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 5문제는 그냥 맞추고 간다 보면 돼. 그리고 기초전기 전자가 안 되면 뭐 돼? 이 기초전기 전자 파트가 안 되면 어떻게 돼? 이 기초전기 전자 파트 뜨면 전자공학 개론이 안 되니까, 그자? 근데 출제가 2019년에는 뭐가 전자공학이 되게 많이 나왔잖아, 그자? 19문제, 9문제, 14문제, 9문제, 14문제니까. 그래서 통상 뭐 12문제에서 14문제 사이 논다 보시면 됩니다. 그죠? 작게 놀 때는 9문제인데. 내 예상입니다. 내년에는 12문제에서 13문제. 출제 빈도가 가장 높은 거는 그거지. 전자공학 개론이죠. 그죠? 근데 기초전기전자는 당연히 해야 전자공학 개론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디지털공학 그렇게 어렵게 문제가 아니니까 진수 변환하는 거는 당연히 맞추면 되잖아요. 그죠? 논리회로 이런 거 꼭 노는 거니까. 그치? 그죠? 어쨌든 뭐 이게 디지털공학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여기서 네 문제 놓으면 thank you 한 거죠. Thank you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진도를 나갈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문제 분석까지 해봤습니다. 문제 분석까지. 자, 그래서 궁금한 내용은 국제기계학원을 문의하시면 됩니다. 국제기계학원. 저는 정영식이고요. 뭘쓸까? 저는 정영식이고, 국제기계학원, 경남대 앞에 있습니다. 경남대 앞에. 총포 유도무기과 그 학원은 전화번호 248-2589. 홈페이지는 의심패스, 의심패스.co.kr, 의심패스.co.kr. 자, 총포 유도무기는, 자, 그리 어렵지 않다. 자, 8개월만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다. 까락만 면하면 되니까. 알겠죠? 그래서 내년에 8개월 공부하면 40점 넘어. 40점. 40점 합격이라고. 40점이면. 8개월만 공부하면 40점 합격이다. 그리고 필기 50점이고 면접 50점이죠. 또 학원에서 면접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40점 필기 합격이다. 그래서 과목도 3개밖에 안 보니까 영어가 또 잘 안 되고 한국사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쉬운 시험이 총포 유도무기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는 이제 기술사고 기능장이거든요. 그래서 궁금한 사항은 학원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됐죠? 그리고 오픈 채팅방이 있는데 뭐 세부적인 거는 학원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OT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